심플한데 굉장히 커 보여요, 주택이.
크죠. 거의 위아래가 다 50평이에요.
네. 아, 50평.
네네.
눈에 보이는 것만큼 정말로 큰 주택이네요.
네. 경계 쪽으로 이렇게 나무도 다 심어 놓으셔서 이렇게 되게 이렇게 조화가 되게 잘 돼 있죠.
네. 아, 프라이빗해요.
아, 프라이빗하죠.
아랫집과도 시설이 잘 차단이 되어 있고.
네, 맞아요. 여기 진짜 좋은 공간이 있어요.
진짜 좋은 공간이요?
네. 여기 보세요.
<laughs>
<laughs> 썬룸입니다.
야, 이 썬룸을 이렇게 크게 만들었다고요?
아, 네. 엄청 크죠?
네.
되게, 되게 시원하죠?
와, 시원해요.
네.
특히나 내 눈높이에 맞춰서 주변 전경을 다 볼 수 있다는 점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와, 저 뒤쪽 보세요. 한눈에.
전망 굉장히 좋죠.
네, 다 보여요.
네.
야, 원주로 저를 데리고 오셨는데 <laughs> 여기 어디예요?
네.
네.
여기는 원주시 지정면 가곡리라는 곳이고요.
네. 네.
기업도시 가는 쪽에 있는 곳입니다.
아, 기업도시랑 가까워요?
네. 한 1.8km밖에 안 떨어져 있어요.
가깝네요.
가깝습니다.
네. 이 동네에 장점이 있을까요?
네. 일단 교통이 굉장히 편해요.
교통.
예, 원주 무실동과도 가깝고, 그다음에 문막 가는 방향 쪽에도 있고, 그다음에 대로변하고도 뭐 한 3, 4분이면 들어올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야, 보통 도심지에서 가까운 곳, 그리고 약간은 한적해서 조용한 곳 많이들 찾으시잖아요.
네. 네네. 그쵸. 여기 택지 조성할 때도 금방 완판됐어요.
예. 여기가 바로 그런 동네랑 딱 부합하는, 예, 그런 마을이네요.
네. 네.
올라가는 길도 경사도도 굉장히 좋고요.
네네.
예, 올라가면서 보니까 뒤쪽에 산이 동그래요.
네. 아, 그렇죠. 아직 아담하게 돼 있죠.
예, 예, 벙긋하고요.
네.
제가 딱 뒤를 돌아서 보니까 반대쪽 산도 벙긋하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이 동네 전체가, 예, 몽글몽글한 그런 마을이네요.
네. 네. <laughs> 우리 주택도 이렇게 산 중턱에 자리 잡고 있어서 되게 아늑하게 자리 잡고 있고 아주 예뻐요.
네. 네.
주변 집들도 다양하게 이렇게 특색 있게 다 지어져 있어서 되게 예쁩니다.
그래서 우리 주택은 어디예요?
네. 우리 주택이요?
네.
짠! 여기에요. <laughs>
짠! <laughs> 지금 보니까 보강토로 이렇게 석축공사 잘 해놓으셨고, 길도 넓은데 주택 들어가는 입구도 널찍하게, 예, 잘 만드셨어요.
네. 네네. 네. 아주 시원시원하죠? 네. 네.
사람 들어가는 길과 차가 들어가는 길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네.
야, 입구 쪽에서 우리 주택 딱 보니까 심플한데 굉장히 커 보여요, 주택이.
네. 크죠. 거의 위아래가 다 50평이에요.
예. 아, 50평.
네네.
눈에 보이는 것만큼 정말로 큰 주택이네요.
네.
일단 앞마당부터 한번 소개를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여기 주차장 공간이고요.
네.
뭐 주차장이 아주 콘크리트로 돼 있어서 편리하게 돼 있죠.
네. 관리도 편리하고 한 2대, 연접해서 주차하면 4대까지도 가능하겠는데요?
네. 네네. 네, 뭐 길가변에 대셔도 되고 아주 굉장히 넓습니다.
아, 도로가 넓으니까. 예.
아주 그리고 미니 텃밭이 아주 예쁘게 자리 잡고 있죠.
야, 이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이 쌈채소들 가득하고요.
네.
넝쿨 식물들이 쫙 와갖고 여기 이제 호박도 이렇게 쭉 있어요.
이게 호박으로 보이세요?
호박 아니에요?
아이고.
야, 이거 수박이네요, 수박.
<laughs> 수박이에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laughs> 귀엽죠?
예. 바로 옆쪽은 잔디마당이에요.
네. 네네.
네.
경계 쪽으로 이렇게 나무도 다 심어 놓으셔서 이렇게 되게 이렇게 조화가 되게 잘 돼 있죠.
네. 아, 프라이빗해요.
아, 프라이빗하죠.
아랫집과도 시선이 잘 차단이 되어 있고, 안쪽에 있는 이 잔디 마당도 넓어요.
네, 맞아요. 네. 네. 그쵸.
네.
이렇게 아이들이 딱 뛰어놀기 딱 적당한 공간이죠.
아우, 너무 좋아요.
네.
아이들도 좋고 어른들도 야외 파티 같은 거 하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쁜 수목도 있고요.
네.
집 앞쪽도 화단을 만들어놔서 분리를 해놨어요.
네. 네, 네.
예, 분리를 해놓고, 야, 이 아래에서 이제 테이블 놓고 식사를 하셨던 것 같은데 안쪽에 야외 수도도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셨네요.
수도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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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이들 있는 집은 여기 수영장 만들어도 되죠?
그럼요.
네.
이야, good idea입니다.
<laughs>
<laughs> 주택 입구 쪽 보니까 넓어서 좋고 전면이 다 데크를 깔아놨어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포치 공간도 아주 잘 돼 있죠.
야, 위쪽 보니까 한쪽만 해놓은 게 아니네요.
네. 네, 전체를 다 해놓으셨습니다.
야, 폴리글라스로 튼튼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야, 이 공간 다 쓸 수 있어요.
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그렇죠. 그렇죠.
예. 야, 폭도 넓어요.
네, 거의 한 3m 가까이 돼요.
예. 이러한 데크가 끝에서부터 끝까지 다 설치를 하셨어요.
네. 네.
거기다가 목재를 보니까 굉장히 튼튼한 구조목 쓰신 것 같아요.
네.
예. 관리도 편할 것 같고요.
네.
야, 데크가 끝까지 다 깔려 있어요.
네. 네.
예.
여기 진짜 좋은 공간이 있어요.
진짜 좋은 공간이요?
네. 여기 보세요.
<laughs> 여기 문이 있네요?
<laughs> 네네.
와.
썬룸입니다. <laughs>
야, 이 썬룸을 이렇게 크게 만들었다고요?
아, 네.
와.
엄청 크죠?
네.
그리고 되게, 되게 시원하죠?
와, 시원해요.
네.
앞쪽 데크가 이 옆쪽까지 다 이어져 있고요.
네. 네, 맞아요.
이어져 있는 가운데 구조물 만들어 갖고 이 공간을 싹 다 활용할 수 있게끔, 예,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 네. 다 일일이 다 하셨답니다. 네. 네.
와. 특히나 내 눈높이에 맞춰서 주변 전경을 다 볼 수 있다는 점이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와, 저 뒤쪽 보세요. 한눈에.
전망 굉장히 좋죠.
예, 다 보여요.
네.
여기 보니까 이 공간에서 얼마나 재밌게 즐기셨는지 알 것 같아요.
네. <laughs> 그쵸?
<laughs> 의자 딱 놓고 다 둘러 앉아갖고, 예, 여기서 고기 굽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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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은데요, 여기 공간이?
예. 야, 여름에는 밖에서 놀고 겨울에는 이 공간 활용해서 365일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지금도 시원한 거 보면 여름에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저녁 시간에는 어차피 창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환기시키면서, 예, 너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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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야, 안 그래도 주택도 큰데 이 뒤쪽까지 다 연결이 되어 있어요, 썬룸이.
네. 그렇죠.
예.
엄청 크죠?
예. 저기 끝에 문이 있는 걸 보니까 안쪽에서 나올 수가 있나 봐요.
네. 아, 저 끝에는 외부로 나가는 문이고 여기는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에요.
네. 아, 주택 안으로 바로.
네, 그렇죠.
예.
주방에서 또 바로 나올 수 있게끔.
동선까지 훌륭하네요.
네. 아, 동선 굉장히 좋아요.
와, 여긴 보일러실인가 봐요.
아, 네. 우리는 여기 지열 보일러 쓰고 있어요.
와, 지열이요?
네, 네.
이야, 그러면 난방비까지도 알뜰하게 다 챙겨갈 수 있겠네요.
그렇죠. 초기에 비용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예, 맞아요.
네. 난방비는 굉장히 절감이 됩니다.
예. 예. 우리 주택 정면에서 보니까 전면이 넓잖아요.
네. 네, 네.
예. 목조주택이죠?
네, 목조 주택인데 청고 벽돌로 조적까지 했어요.
예. 예. 아, 그러면 중간에 단열층이 하나 더 들어갔겠네요.
그렇죠.
굉장히 단열을 잘 해놨고 입구에 들어가는 쪽을 딱 포인트를 줘갖고 징크로 마감을 했네요.
네. 네. 네네.
입구 쪽에 포치 공간 넉넉하게 잘 만들어 놨고요.
네.
아래쪽에다가 이제 양개형 문으로 널찍한 현관문 설치하셨네요.
네. 네.
전실 보니까 30평대 아파트 전실 크기고요.
네.
굉장히 넓어요.
네, 넓습니다.
예, 그리고 한쪽 벽 꽉 채워서 신발장 설치를 하셨고요.
네. 네.
보니까 바닥뿐 아니라 벽까지도 다 타일 마감을 해놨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좋겠네요.
네. 네.
중문 들어서자마자 통로형 구조고요.
네.
네, 여기를 통해서 각 공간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들어오니까 바로 우리 주택 거실 공간이네요.
거실.
예. 야, 뭔가 모르게 아기자기한 멋이 있는데요?
자녀들을 키우시는 분이다 보니까 굉장히 아기자기하죠.
예. 아, 예.
네네.
특히나 거실에 창호가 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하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네.
네. 옆쪽 창호는 위쪽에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저기가 아까 그 바베큐 룸이에요.
네.
그래서 혹시나 뭐 잊어버린 거 있으면 바베큐 하다가 일로
이쪽 창문으로요?
대파도 주고.
<laughs> 앞쪽 창을 통해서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다는 점도 참 좋네요.
네. 네, 그쵸.
네.
거실에서 아이들이 놀고 바로 밖으로 나가서 뛰어놀 수도 있고, 예, 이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또 바로 바베큐룸으로 갈 수 있고.
네. 반대편 공간은 요즘 주부님들이 참 좋아하시는 디귿자형 싱크대예요.
네, 우리 상부장이 없잖아요.
없네요?
예, 요즘 트렌드에 맞게 상부장이 없이 아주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예. 아, 깨끗해요.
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다용도실 공간이 있어요.
예. 오, 넓어요.
넓죠? 넓죠?
예.
뭐 냉장고나 그다음에 김치냉장고, 세탁기 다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와, 작은 방 크기보다도 더 큰데요?
그쵸?
예.
그리고 바로 여기에서 뒤쪽 썬룸으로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예. 여기도 문이 있네요.
네. 동선 좋죠?
네. 거실의 반대편으로 가다 보니까 여기 이제 바닥에 매트가 깔려 있는 게 다 같이 쓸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욕실. 크죠?
와, 크네요.
네, <laughs> 큽니다.
깊이는 일반적으로 쓰는 공용 욕실 겸 화장실 크기예요. 하지만 폭이 넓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특히나 타일 색깔이 참 세련됐네요. 통로 끝에도 방이 있네요.
여기는 팬트리 공간입니다.
아, 방이 아니에요?
네네.
와, 여기도 넓어요.
<laughs> 주택에 팬트리 공간이 많으면 집이 깨끗해지죠.
<laughs> 예, 짐을 보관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참 소중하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럼 바로 앞쪽이 방이겠네요?
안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1층에 메인 침실. 메인 침실이고요. 내부 크기는 중간방 크기에 침대 놓고 딱 이렇게 가구 몇 개 놓을 수 있는 포근한 사이즈고요. 이 반대쪽 공간은 드레스룸이에요. 고급진 슬라이딩 도어 설치했고요. 안쪽 보니까 벽 쪽으로 이렇게 옷을 다 걸 수 있게끔 설치를 하셨는데 공간이 넓다 보니까 옷이 많더라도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우리 주택은 2층이 더 좋아요.
네. 빨리 올라가 볼까요?
<laughs> 네네. 보시죠.
<laughs> 네. 올라오자마자 바로 2층에 공용 공간이네요.
네, 거실이죠.
네. 이 정도 크기면 20평대 아파트 거실 공간 크기예요.
네, 맞아요.
넓네요.
네.
네. 와, 여기는 바로 옆쪽에 재밌는 시설이 있네요.
네, 이 공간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야, 2층에 베란다 공간을 이렇게 꾸미신 거네요.
그렇죠.
예. 창문 열어놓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여기서 운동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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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파트에서는 원래 이렇게 못 하잖아요. 새벽부터 그냥 밤 24시간 가능하신 거잖아요.
그럼요. 예. <laughs> 층간소음 때문에 아파트에서 못하는 거 우리 주택은 가능하네요.
네. 네네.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와, 옆에 보니까 2층에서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유 욕실 겸 화장실이 있네요. 여기는 타일 색깔이 약간 따뜻한 느낌 색깔.
네.
예, 그리고 여기도 파티션 설치하고 깔끔하게 쓸 수 있게끔 널찍한 화장실 잘 만드셨네요.
네. 네네.
여기는 2층의 방인가요?
네, 여기는 컴퓨터가 <laughs> 거의 한 4대가 있죠.
예. 네.
아이들 공부방 겸 뭐 게임방 이렇게 쓰시면 되죠.
아, 아이들 방인데 방 크기가 상당히 커요.
네. 엄청 크죠.
예, 중간 방보다 약간 더 크고요. 양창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환기하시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책상 높이 바로 위쪽에 창호가 있다 보니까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컴퓨터를 했을 때 시야감이 너무 좋아요.
네. 네.
숲을 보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공부방인데 놀이시설이 있어요.
아, 그렇죠.
예, 예.
공부하다가 지루하면 이렇게 스트레스도 풀어야 되니까.
이걸로요?
그렇죠. 뭐 밤에 해도 되고 <laughs> 낮에 해도 되고.
스트레스가 쌓이는데? <laughs> 어떡하죠 이거? <laughs> 반대편으로는 양쪽으로 바라보는 문이 있어요.
네. 네.
네. 여기 다 방인가 봐요.
왼쪽은 공부방, 오른쪽은 침실.
네. 야, 여기도 작은 방인데요. 중간 방 크기고요.
네.
이 방 역시 시야감이 가장 좋은 쪽으로 창호가 있고요. 보니까 2층임에도 불구하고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내부로 들어가서 반대쪽을 보니까 야, 여기는 또 붙박이장까지 설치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별도로 구성을 해놨네요. 반대쪽 보니까 이 방은 침실이네요.
여기 보시면 잠자는 방 돼 있네요.
아, <laughs> 잠자는 방이라고 친절하게 써놨네요.
귀엽네요. 네네.
예. 이 방 역시 시야감 상당히 좋고요. 층고 똑같습니다. 반대편에 데칼코마니처럼 구성을 해놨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쪽에 붙박이장 설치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두었습니다. 원주시 지정면 가곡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 토지의 면적이 553제곱미터 167평이고요. 지목은 대지에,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우리 주택 일반 목구조에 벽돌 조적으로 마감을 했고요. 건물의 연면적은 162.4제곱미터 49.1평입니다. 내부에 방 4개, 화장실 2개 가지고 있고요. 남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열 보일러를 이용했기 때문에 난방비 많이 절감하실 수가 있고요. 수도는 상수도 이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 서원주IC, 만종KTX 역에서 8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주의 대표적 신도시인 기업도시까지 3분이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학교, 마트, 공원 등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 아이들 키우기에 참 좋습니다. 우리 주택 내부 다 둘러보니까 좋아요.
네네. 네, 아주 도심에서도 가깝고, 그 다음에 아이들 키우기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예. 예. 야, 이런 우리 주택 가격이 얼마예요?
네. 네네.
원주에 있는 아파트보다 싼 거 아니에요?
그렇죠. 요즘에 분양하는 아파트가 5억대가 넘어요.
야, 이 넓은 대지에 50평짜리 주택에 옆에 그 넓은 썬룸까지.
네네. 네. 바베큐. 네.
원주에서 아이들 키우기 좋은 주택을 찾으신다면
네. 네. 땅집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